문득 도시의 숨가쁜 일상에 지쳐 평화로운 시골을 꿈꾸셨던 적 있으신가요? 푸른 자연 속에서 여유롭게 흘러가는 삶. 저희 영상처럼 많은 분들이 시골의 낭만을 상상하실 겁니다. 하지만 과연 우리가 꿈꾸는 시골의 모습이 전부일까요? 오늘은 그 속 숨겨진 이야기, 진짜 시골살이는 쉽지만은 않습니다. 도시인이 몰랐던 시골살이, 직접 경험해보니 진짜는 달랐습니다. 저는 도시에서 유기농 식재료를 쉽게 사 먹었죠. 하지만 시골에선 제 손으로 직접 키워야 합니다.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밭을 메고 병충해와 싸우고 마트에서 사 먹던 상추 한 잎이 얼마나 소중한지 뼈저리게 느낍니다. 농사는 결코 로맨틱하지만은 않아요. 아름다운 자연은 때론 거대한 적이 됩니다. 태풍이 오면 뜬 눈으로 밤을 새워야 하고 매일 자라나는 잡초와의 전쟁은 끝이 없죠. 도시에서는 상상도 못했던 자연의 힘을 온몸으로 느낍니다. 갑자기 몸이 아프면 병원이 멀어서 급하게 가는 것도 쉽지 않고 골든 타임을 놓치지 않을까 조바심에 운전하는 동안에도 손에 등에 땀이 흥건합니다. 택배가 늦게 오거나 안 오는 상황, 인터넷이 잘 안 될 때도 있고 배달 음식은 어떨까요? 도시에서처럼 바로 올까요? 얼마나 걸릴까요? 배달 음식은 잊은 지 오래입니다. 가장 그리운 건 편리함입니다. 밤늦게 급하게 필요한 물건이 생겨도 근처에 가게가 없고 병원에 가려면 한참을 가야 하죠. 처음엔 답답했지만 이제는 미리 준비하는 습관이 생겼습니다. 유튜브에 나와서 시골 생활이 엄청나게 좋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건 좋은 면만 보여지는 것이지 단점에 대한 피드백이 전혀 없다는 것이죠. 여기도 사람이 사는 세상입니다. 사람들끼리 부대끼면 사는 곳에는 인간 본심이 가득한 이기심, 질투, 생각지도 않았던 배신감, 뒷담화, 의도치 않은 오해, 이 모든 것이 존재합니다. 더 얘기 안 해도 아실 거라 생각됩니다. 새소리, 바람소리 등 자연의 소리. 물론 이 모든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시골은 저에게 귀한 가치를 선물했습니다. 도시의 시간은 빠르게 흘러갔지만 시골의 시간은 천천히 흐릅니다. 해가 뜨고 지는 모습, 계절이 바뀌는 풍경을 온전히 느끼며 잊고 살았던 나만의 속도를 되찾았습니다. 김치나 반찬을 나눠주는 모습, 품앗이하는 모습, 또한 슬픔도 기쁨도 당연히 함께 해주시죠. 도시에서는 옆집에 누가 사는지도 몰랐는데 시골에선 이웃이 곧 가족입니다. 힘들 때 서로 돕고 따뜻한 정을 나누는 문화는 도시에서는 느낄 수 없었던 진정한 인간미입니다.
혼자서는 엄두도 못 냈을 일들을 이웃 덕분에 해낼 수 있었죠. 트랙터 운전하는 사용법을 알려주신 이장님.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 먹으러 오라시는 어르신. 우리네 시골 인심은 말을 안 해도 모든 사람들이 잘 아실 겁니다. 하지만 가장 큰 변화는 나 자신에게 집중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겁니다. 불필요한 경쟁과 소비에서 벗어나 제가 정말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지, 어떻게 살고 싶은지 깊이 고민할 시간을 얻었습니다. 시골은 저에게 진정한 나를 발견하게 해준 소중한 공간입니다. 시골살이는 마냥 아름답지만은 않았습니다. 예상치 못한 어려움과 불편함의 연속이었죠. 하지만 그 모든 과정을 통해 저는 진정한 삶의 의미와 작은 것에 감사하는 마음을 배웠습니다. 당신이 꿈꾸는 시골의 모습은 어떤가요? 어쩌면 그 꿈은 현실과 조금 다를지도 모릅니다. 또 다른 당신의 도시 생활은 어떤가요? 그곳에도 행복이 있지 않을까요? 그 현실 속에서 당신만의 진정한 가치를 찾아가는 여정은 분명 의미 있을 것입니다. 당신에게 시골은 어떤 의미인가요? 당신에게 도시는 어떤 의미인가요? 댓글로 이야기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